반갑습니다. 날마다 학고방에서 대한민국 백성으로서 제 나름대로 할 말이 있어서 방송을 켜가지고 참 제가 깨달아지는 대로 이렇게 떠들어 제키는데요. 이 구글에서라는지 어디서라는지 몰라도 이 조작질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제 방송을 잘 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언젠가는 뭐 다 알려지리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저녁에도 한번 방송을 켰어요. 낙숫물에 바위 군형이 파인다고 옛날 어르신분들 말씀처럼 저는 꾸준하게 대한민국이 잠시 후에 일어나는 일들을 제가 미리미리 선포하고 되어질 일들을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한번 계속 부르짖고 외치고 그래요. <laughs> 진짜 큰일 났어요. 정말 정말 큰일 났어요. 제가 맨날 외쳤어요. 코딱지만한 나라에서 남북한이 갈라지고 경상도 전라도가 갈라지고 또 대한민국에서 좌파 우파가 갈라져서 완전히 적이 돼서 상대방을 죽이려고 독을 쓰고 이런 상황이 계속 계속되고 있어요. 제가 확신컨대요. 정말 이 대한민국은 이 문제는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대한민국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안타깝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려요. 대통령 자격 없는 놈이 역적 빨갱이 문재인 새끼가 민주주의를 전복시키고 나서 거기서 역적 윤석열이 새끼를 비롯해서 민주당 이자들도 마찬가지고요. 20대 국회의원 234명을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자칭 판사라고 하는 헌법재판관 이자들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말살을 시켰어요. 또한 검사들도 마찬가지예요. 가짜 태블릿 PC를 가지고 역적 윤석열이 역적 한동훈 이 새끼를 비롯해서 조작을 해서 태블릿 PC를 할 줄 모르는 최순실 씨를 태블릿 PC를 할 줄 안다고 이렇게 말을 해놓고 최순실 씨와 박근혜 대통령님이 경제공동체라고 엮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묵시적 청탁이라는 죄명을 뒤집어 씌워서 구속을 시켰어요. 21대, 20대 국회의원 234명은요. 가짜 태블릿 PC를 조작을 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탄핵을 시키고 헌법재판관 9명 인간 쓰레기 말정들은요. 박근혜 대통령님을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다고 파면을 시켰어요. 이건 역사, 대한민국이 이 땅에 선 이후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는데 대한민국에서 일어났어요. 정말 제가 계속 외쳐요. 저도 우리 가족들 몇 명 안 되지만 제가 본이 되게 살려고 정말 제가 노력을 많이 해요. 제가 새벽에도 잠을 덜 자야 되고 우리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제가 수없이 노력을 해야 되고 복되매고 또 일을 해야 되고 어제도 에어컨 철거하러 갔더니 사모님께서 정말 사람들이 너무 착하게 생겼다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들어요. 제가 정직을 가리키고 정말 우리 아이들에게 친절을 가리키고 더더욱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깨끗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깨끗을 강조하고 그래요. 정말 대한민국은 정말 정말 이상한 나라예요.
야당과 좌파들은 역적 빨갱이 문재인 이 새끼 똥구녕을 빨아 처먹었고요. 또 악질 인간 쓰레기 말종 이재명 이 새끼 똥구녕을 빨아 처먹어요. <laughs> 몇 년 전에 나왔던 이재명이 이 새끼 미친놈이 지 형수와 형님한테 쌍욕하는 거 이런 거를 제가 어떻게 듣게 되는데요. 이놈은 인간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새끼요. 제가 악질이라잖아요. 악질. 인간 쓰레기 말종이라고 제가 이놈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생긴 대로 놀고 자빠졌어요. 생긴 대로. 우리 승현이가 이 새끼는 살쾡이라 그랬는데요. 살쾡이의 성격은 살쾡이가 닭장에 들어가서 닭이 만약에 100마리가 있다면요, 100마리를 다 물어 죽여요. 그리고 한 마리만 물고 가요. 이게 살쾡이가 하는 짓이에요. 아직 우리 승현이가 하는 이 얼굴에 동물과 곤충으로 보이는 이 성격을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죠. 나중에 알게 되면 깜짝 놀라서 까무러쳐요. 윤석열 이 새끼는 이구하는데요. 뱀 혓바닥으로 말만 하면 다 거짓말이요. 요새 전한길 씨라는 분이 뭐 붕붕 뜨는 것 같은데요. 이 사람이 뭐를 알지를 못해서 그래요. 알지 못하고 정말 역적 윤석열이 똥구녕을 빠는데요. 잠시 후에 땅을 치고 통곡하게 돼 있어요. 좌파들이고 뭐 이런 인간들이 이재명 이 새끼한테 대통령을 뺏길까봐, 민주당한테 뺏길까봐 이런 짓들을 하는데요. 소용이 없어요. 악질 이재명 이 새끼는요, 대통령을 못 헤쳐먹어요. 인간으로 말하면 인간 쓰레기 말종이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새끼가 영화배우 김부선 씨하고 그런 관계에 대해서 언론에 나올 때 제가 다 알아봤어요. 이 새끼가 뭐 고 김문기 씨를 모른다고 우리발 내미는데요. 이 새끼는 뱀 혓바닥이에요. 뱀 혓바닥. 거짓말을 한 개 두 개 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놈이요. 가룟 유다보다 더 악질이요. 근데 이 자의 똥구녕을 빨아먹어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망했다고 제가 계속 외치는 거예요. 참말이요. 역적 윤석열이 새끼도 마찬가지요. 또 대통령을 해먹겠다고 껐덕대는 놈들도 다 미친놈들이 또라이요, 또라이. 대가리가 도른 놈들이라니까, 도른 놈들. 이준석이 생지 새끼를 물론하고 뭐 오세훈이 새끼, 홍준표 새끼, 개미 새끼 다 재수없어요. 지금 민주주의가 전복돼서 나라가 폭삭 망했어요. 엊그저께 보니까 대한민국에서 137만 명이 대한민국을 떠났다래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해외에 가서 살으려면 그래도 10억 이상은 갖고 가야 되는데 이 돈 계산을 하면요, 상당한 금액이 빠져나갔어요. 우리도 돈만 많다려면 대한민국에 살 필요가 없어요. 아주 더러운 나라예요, 더러운 나라. 법이 좋다니지만 법을 지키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137만 명은 제가 볼 때는 저소득층도 아니고 중산층에 가까울 것 같은데요. 완전히 아작이 났어요. 설 명절 전날에도 228만 명인가 얼마가 해외로 놀러 갔다래요. 기가 막혀요. 대한민국에서 돈을 쓰지 않아요. 또한 돈 쓸 돈이 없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다 망해나가 자빠져요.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소기업, 대기업 다 나가 떨어져요. 억지로 억지로 역적윤 또라이 새끼가 대통령이 돼서 억지로 억지로 왔지요. 그 전에 빨갱이 역적 문재인이 새끼가요. 자칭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나라를 튼튼하게 만들어놨는데요. 다 정말 다 작살을 냈어요. 자격이 안 돼요, 제가. 제가 자격이 안 된다니까요. 제가 저희 동네에서도 하도 싸움질을 해서 제가 개 박살을 냈는데요. 입안 반장이라는 놈이 노인네들이 인생을 잘못 살아서 동네에서 싸운다 해서요. 제가 손 들고 제가 물어봤어요. 야, 이 개씹새끼야. <laughs> 너는 이 개씹새끼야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 개족같은 새끼가 미친놈 아니야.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대번에 사과를 해요. 노인네들이 인생을 뭐 어떻게 개족같이 살아서 동네가 이렇게 쪼개지고 그래요. 대한민국 역시 마찬가지라니까요. 누가 깨끗해요? 지도자의 자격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는데, 정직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을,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첫째가 정직이요. 둘째도 정직이라. 셋째도 정직이고, 저는 항상 이 정직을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아무나 지도자가 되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수없이 말씀드렸어요. 아무나 시집가고 장가가서 떡이나 쳐서 애새끼를 내지르면요, 그 가정은 쑥대밭이 돼요. 자격도 없는 인간들이 아버지가 되고, 자격도 없는 자가 아내가 되고, 거기서 떡을 쳐서 애새끼를 내지르면 엄마 아버지가 되는데 애새끼들이 뭐를 보고 배우겠어요? 애비라는 놈은 술이나 처먹고 담배나 처먹고 기집질이나 하고 도둑질이나 하고 사기나 치고 일도 안 하는데 그 자식들이 무엇을 보고 배울 것 같아요? 또 어머니라는 여자도 마찬가지로 술이나 처먹고 담배나 처먹고 춤이나 추러 다니고 사치나 하고 애새끼 내질러서 젖은 애기한테 먹이지 아니하고 저 삭히는 약 처먹고 돈을 번답시고 이렇게 세상을 흥청망청 산다려면 이 불행한 가정이, 이 아이들이 무엇을 보고 배울 것 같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요. 교회도. 목사가 먼저 제5계명에 있는 것처럼 내 부모를 공경하라 했으니까 본인이 부모님을 공경하고 성도들한테 가르쳐야지. 개족도 효도를 모르니까 효도를 설교하지 못해. 그러니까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 얼마나 불행한지 몰라요. 개 돼지마지도 못해.
제가 병아리, 어미닭이 병아리 키워서 독립시키고 새 역시 마찬가지고 제 집에 삽살개도 새끼를 여러 번 낳지만 정말 이 말 못하는 짐승도 종족 번식을 위해서 우리 집에 삽살개도 암놈인데 새끼를 낳아서 지 젖을 먹이고 때가 되면 젖을 떼어서 스스로 독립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말 못하는 짐승도 가르쳐요. 우리나라 지금 현재 처해 있는 현실은 똥인지 된장인지를 알지를 못해. 약업 빠진 사람들은 해외로 빠져나가고, 제가 그러잖아요. 불나서, 불에 불나서 지폐가 돈이 불에 타서 한국은행에 들어온 돈이 뭐 1년에 3조 4천억인가 얼마 들어온다래잖아요. 이건 무엇을 보여주느냐. 대한민국의 똑똑한 사람들은, 아는 사람들은요, 돈을 은행에 넣지 않아요. 이미 지금 대한민국은 무너졌어요. 제가 계속 망한다고 외치는 것도 그냥 헛소리로 떠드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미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이 멸망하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나라가 망했다고 계속 외쳐요. 주식은 휴지가 될 것이고 가상화폐도 휴지가 될 것이고 아파트도 휴지가 될 것이고 전원주택이든 땅이든 아파트든 공장이든 다 싸그리 무너진다. 도시에는 전기가 끊어질 것이고 도시가스가 끊어질 것이고 물이 끊어질 것이고 죽은 시체가 길에 널브러질 것이라고 제가 계속 외쳤어요. 누가 누구 맘대로 대통령을 헤쳐먹어요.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대통령을 헤쳐먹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악질 이재명 이 새끼가 대통령을 헤쳐먹을 수가 없어요. 좌파들이요, 말도 되지 않아요. 그렇다고 우파들이요, 더더욱 말도 안 돼요. 예, 안녕하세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지금 잘 모르는 사람들은 역적 윤석열 이 새끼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떤 일을 했는지를 알지 못해서 그랬는데요. 이 죄값은 모두 모두 다 죄값을 받게 돼 있어요. 정말 받게 돼 있다니까요. 아, 대한민국에 억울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억울한 사람들을 한두 사람 본 것이 아니에요.
돈 없고 백 없고 힘 없으면요, 다 짓밟혀요. 권력 잡은 자들, 돈 많은 자들 다 짓밟혀요. 제가 4년 전에 오리건주에 미국에 갔는데요. 미국에는 CCTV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 사람이 안 봐도 교통법규를 얼마나 잘 지키는지 몰라요. 경찰들이 백차가 숨어 있지 않아요. 제가 일부분 봤지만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총을 팔고도 호신용으로 총을 팔지만 죄를 지면 그 죄값을 아주 아주 엄격하게 따지는 데가 미국이더라고요. 근데 대한민국은요, 이 경찰부터 대가리가 썩어서 CCTV를 전국에다가 그 가난한 사람들 돈 뜯기 위해서 얼마나 CCTV를 설치했는지 몰라요. 고속도로도 마음대로 달릴 수가 없어요. 경부고속도로 100km는 언제 100km인데 지금 자동차가 200km 이상이 나가는데 이런 짓들 구간 단속을 해서 얼마나 나쁜 짓들을 했는지 몰라요. 화성 8차 사건 윤성현 씨가 얼마나 억울하게 깜빵에서 20년을 살았어요. 경찰들이 고문을 하고 검사가 사형을 때리고 판사가 무기징역을 때리고, 그 김신혜 씨, 나는 아버지를 죽이지 않았어요. 얼마 전에 무죄를 받았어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인간 쓰레기 말종 경찰과 검사와 판사가 나라를 갖다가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어요. 국회의원들 역시 마찬가지로 자격 없는 자들이, 인간 쓰레기 말종들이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말살시켰어요. 전 정말 우리 아이들을 같이 살면서요, 어떤 사람들은 저보고 전도사님이 좋은 일 한다고 많이들 그러지만요, 저는 저 사명이라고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정말 우리 가족이, 우리 아이들이 잘 되는 것이 정말 나의 보람이고, 더더욱 이사장은 하나님 앞에 순교의 제물로 저놈이 바쳐질 때 저는 하나님 앞에 다 상을 받는 것이라고 제가 계속 대놓고 말을 해요.
이재명 이놈은 악질이요. 우리 승현이가 정확히 봐요. 요 빨갱이 역적 문재인 이 새끼는 수달이요, 수달. 요 쪽제비깐데요. 얼마나 인간 쓰레기 말종인지 몰라요. 정말 정말 인간 쓰레기 말종이요. 박근혜 대통령님은 까만 검정색 고양이라고 그래요. 얼마나 고양이가 겁이 많은지 몰라요. 정말 병아리가 어미닭하고 같이 다니면 잡아먹지를 못해요. 그냥 쥐새끼나 잡아먹고 뭐 그랬는데요. 최순실 씨도 까만 고양이라래요. 역적 윤석열이 새끼한테 가지고 있던 그 태블릿 PC 실사용자 신혜원 선생님도 까만 고양이라래요. 역적 윤석열이 새끼는요, 세상에 태어나서는 안 되는 놈이요. 가룟 유다보다 더 악질이요. 가짜 진단서로 군대를 안 간 놈이요. 대한민국 백성들을 속이고 대한민국을 속인 놈이요. 사기친 놈이요. 가짜 태블릿 PC를 조작질한 놈이요. 요새 부정선거 말을 많이 해요. 저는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요 민주당 요놈들이 이 부정선거 저지른 거는 확실해요. 제가 구리선관위에서 역적 윤석열이 새끼가 검찰총장 있을 때 그 고발을 했는데요. 시민단체가 고발을 했는데 그 기계서부터 배춧잎 투표지서부터 이 정황이 다 드러났는데도요. 다 깔아뭉갰어요. 판사들이 다 깔아뭉갰어요. 이 부정선거 사실이요. 근데 역적 윤석열이 새끼가 검찰총장 있을 때 얼마든지 이걸 까발릴 수 있어요. 근데 이놈은 좌파요. 빨갱이 역적 문재인 이 새끼와 대통령을 나눠먹기로 한 놈이요. 얼마나 정말 이 대한민국의 앞으로 비극이요. 상상하지도 못해요. 제가 맨날 우리 가족한테 한 방에 무너진다. 이젠 갈 때까지 갔다. 대한민국 백성들이 가계부채, 국가부채가요. 상상하지도 못하는 이런 부채가요. 얼마나 늘어난지 몰라요. 지금 한국은행에서도 물가가 치솟는다고 난리요. 나우상에 난리요. 근데 방법이 없어요. 제가 방법이 없다고 계속 말씀드려요.
인건비는 이제 바닥을 쳐요, 바닥. 일할 자리가 이제 없어요. 농민들도 벼농사 줄이라고 난리를 쳐요. 지금 처녀 총각들이 시집장가를 못 가는데 이 해결할 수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오죽하면 6.25 전쟁 때보다 지금 젊은이들이 시집장가 가서 아기를 더 안 낳는다래. 얼마나 비극인지 몰라요. 애새끼를 내질러도 애새끼를 키울 줄을 몰라. 이거는 곧 우리 부모님의 세대의 잘못이요. 저희들의 세대가 잘못됐고요. 그냥 애새끼 하나 둘 낳다 보니까 똥빵대를 키워서 어른애가 없어요. 어른애가. 저희 동네도 반쪽아리가 갈라져서 어른애가 없어요. 한 60대 놈이 90이 넘는 노인네들한테 노인네들의 인생을 잘못 살아서 동네 이 모양 이 꼬라지로는 낫다래서 제가 아주 그냥 개 작살을 냈어요. 대한민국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굶어 죽은 시체가 길에 널브러져요. 제가 하나님께서 환상을 세 번씩이나 보여주시고 제가 다 봤어요. 지금 역적 윤석열이 똥구녕 빠는 자들이요. 역적 윤석열이 새끼가 대통령을 헤쳐먹느냐? 못 헤쳐먹어요. 그렇다고 이재명이 악질 이 새끼가 대통령 헤쳐먹느냐? 못 헤쳐먹는다니까. 대한민국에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시는 분들이요. 그래도 대한민국에 많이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정말 정말 대한민국을 멸망시킨 후에 박근혜 대통령을 들어 쓰시는 것을 제가 환상을 통해서 보았어요. 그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대통령에서 끌려 내려오면서 감옥에 가실 때 그 초췌하신 얼굴처럼 환상으로 제가 봤을 때는 까만 상복을 입으시고요. 박근령 씨도 까만 상복을 입으시고 전국의 남녀노소는 거지가 됐어요. 정말 거지가 됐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이제 대한민국 안에서 남북한이 적으로 여기는 것처럼 좌파와 우파가 적으로 삼고 상대방을 죽이지 않으면 자기네들이 살아남지 못하는 이런 비극이 지금 대한민국에 닥쳐져 있어요.
절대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한 사람도 없고요. 오직 박근혜 대통령님밖에 안 계시는데요. 나라가 망해야, 대한민국 폭삭 망해야 부도가 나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 자빠져, 굶어 죽어 자빠져야, 그래야 끝이 난다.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오로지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박근혜 대통령님을 존경해요. 저는 선전선동을 하지 않아요. 이미 답은 나와 있어요. 대한민국이 멸망을 해요. 산과 들과 도시가 불바다가 돼요. 폭동이 일어나요. 진짜라니까요. 정말이라니까요. 아직까지 날씨가 많이 많이 추운데요. 건강관리 잘 하셨다가 이 환란을 잘 승리하고 또 승리하셔서 박근혜 대통령님 명예 회복하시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우뚝 서실 때까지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더워.